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인류가 좋아했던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광물이 있죠. 바로 금인데요. 인류 역사를 통틀어 캐낸 금의 총량은 약 십구만 칠천 톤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 금을 모두 합치면 하나의 모서리가 이십일 점 칠 미터인 정육면체가 된다고 합니다. 인류가 가지고 있는 금의 삼분의 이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캐낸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구 년에도 삼천오백여 톤의 금이 채굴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세계 각국의 금 채굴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중 일 위는 중국으로 규모는 삼백팔십삼 톤에 이르고 그 뒤를 러시아, 호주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한편 전 세계 금의 절반가량이 이 나라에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경우 수익성 악화 등의 이유로 생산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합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 의하면 세계 전체의 금 매장량은 약 오만 톤 정도라고 하는데 결국 시중에 나와 있는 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더 채굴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이를 국가별로 보면 호주, 남아프리카 공화국, 러시아 순으로 매장량이 많습니다. 참고로 매장량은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 금 중 경제적 가치가 확인된 금의 양을 말합니다. 자, 그럼 저 금들은 어디에 쓰였을까요? 세상에 있는 금의 절반가량은 보석과 같은 장신구에 쓰이며 그 다음으로는 개인 투자 또는 국가에서 소유하고 있으며 산업용으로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이 중 눈에 띄는 것은 삼만 톤이 넘는 금을 각국의 정부나 기관에서 보유하고 있는 것인데요. 국가의 비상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대부분의 중앙은행들은 금을 비축하는데 가장 많은 금을 가진 나라는 미국으로 팔천 톤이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부분의 금은 켄터키주의 포트녹스와 뉴욕의 금괴에 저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금을 보유한 국가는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순인데 유로화를 쓰는 이들 국가의 외환 보유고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금인 셈입니다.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금은 백사 점 사 톤으로 세계에서 삼십사 위를 차지하는데 이는 한국은행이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십삼 년 사이 많은 금을 사들인 결과입니다. 만여 개로 추정되는 한국의 골드바는 국내가 아닌 영국의 중앙은행에 보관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금괴를 외국에 보관합니다. 그중 가장 규모가 큰 곳은 미국 뉴욕에 위치한 연방준비은행의 지하창고로 이곳에는 육천 톤이 넘는 금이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